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다육이를 소개해 주셔가지고요.
네.
반응이 좋아서 제가 오늘 또 다시 왔는데요.
네. 네.
여기는 어딘가요?
아, 여기는 저희 하우스의 맨 끝자락에 약간 아파트로 치면 베란다 같은 공간인데, 제가 어, 화분 영상을 촬영하는 스튜디오로 어, 쓰고 있고 분갈이 영상도 여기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화분들이 되게 예쁜 게 되게 많네요.
<laughs> 저희는 다육이만 많은 게 아니고 화분도 정말 많은데요.
예. 네, 네.
어, 다육이 화분, 그 다음에 분갈이 하는 흙, 이 삼 종 세트가 아마도 다육맘들이 가장 어, 필요로 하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지난번에 저희 와서 이게 다육이 매력에 좀 빠져서 좀 취미로 한번 좀 그 키워볼까 하는데요.
취미예요, 사업이에요?
네, 취미로 좀 일단 해보고 <laughs> 괜찮은 사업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어, 오늘은 다육이를 정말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저희 대표님, 촬영하시는 대표님이 어, 어떻게 하는지, 어, 아니면 일 년 정도를 제가 촬영을 해주면 얼만큼 성장해 가는지, 얼만큼 다육이에 대한 재택을 할 수 있는지를 꾸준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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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걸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아, 지난번에 저랑 같이 구매했던 아이를 잠시 소개하면 이 온슬로우가 매력에 빠졌었나 봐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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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크게 일 년이 안 된 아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슈퍼볼, 어, 홍등, 그리고 연등, 스텔라, 그 다음에 연, 저희가 이제 이화마리아 금이라고 제가 만들었던 요 아이를 이제 구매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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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든 다육맘님들께서 이렇게 구매해서 분갈이해서 그냥 키우는 거는 너무 노멀하고 재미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 아이를 풍성하게 만들고 풍성하게 할, 만드는 과정을 꾸준히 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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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육이는 어떤 거예요?
예, 좋습니다.
어, 온슬로우 구매하셨잖아요.
예,
어, 맞아요. 이 온슬로우로, 어, 요 아이를 만드는데 팔월 이십구일 날부터 계산을 하면 약 팔 개월에서 구 개월 걸렸는데요.
네, 네,
어, 다육 초보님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이 아이를 가장 중요한 게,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예, 어우, 예, 풍성하고 좋네요.
<laughs> 끝내주죠?
예, 네,
자, 요거는 잠시 비껴가고, 지금 현재 이제 온슬로우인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이렇게 만들기까지는 사실은 요 분이 참 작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드리는데, 일 번, 어, 적심할 아이는 분갈이에 흙을 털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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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래서 제가 흙을 하나도 털지 않을 거예요.
네,
자, 그런데 흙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래요. 아, 흙을 왜 안 털어? 흙을 털면 어, 자, 이 아이는 분갈이하고 적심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흙을 털었을 때는, 어, 만약에 적심했는데 흙을 털었다 그러면 잎장에 있는 물로 뿌리를 내려야 가장 먼저 본인이 살려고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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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구는 안 나옵니다. 덜 나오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적심할 건데 분갈이 흙은 털지 않는다. 일 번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분갈이는 참 쉽습니다.
네,
어, 요 잠시만요.
네,
어.
맨 아래에 이제 이렇게 보통 저는 이제, 어, 키우실 거니까 풀분에다 소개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맨 아래에다 약간, 어, 무, 그러니까 흙이나 흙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씩 요 정도로, 어, 약간 굵은 돌을 이제 우리가 중립마사라고 하는 돌을 채우고, 그 다음에 제가 그랬죠.
네, 예, 예, 음, 예,
어, 흙을 털지 않기 때문에 이 아이는 흙을 봤을 때 썩 나쁘지 않은 흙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적심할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하나도 털지 않습니다.
예, 예,
예, 흙을 봤을 때 상태가 좋고 적심할 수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흙을 전혀 털지 않습니다.
네,
자, 요 상태로 그대로 요 우리 장안의 화제 쑥쑥이.
네, 네. 네. 아, 쑥쑥이, 아, 말로만 되게 쑥쑥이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어, 한 번만 써보신 분들은 쑥쑥이를 어떻게 해요? 강력 추천해서 야, 흙 이거 좋아 이렇게 소문냈던 흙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 분갈이는 정말로 쉽게 할 수 있는데 제가 왜 흙을 털지 않아요? 이제 물어봐야 되겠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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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잃어버리니까 왜 흙 안 턴다고 했어요? 음, 적심할 거잖아요.
예, 적심할 건데, 네, 네,
자구를 뺄 거잖아요. 그래서 흙을 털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적심하지 않는 아이는, 어, 물론 흙을 털고 흙을 새로 바꿔주면 좋겠지만 적심할 아이는 자, 요렇게 해서 흙을 털지 않기 때문에 분갈이를 아주 쉽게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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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네, 네,
아가를 뺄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상태에다 어떤 걸 추가적으로 하냐면 이게 지렁이 응가가루예요.
네. 아, 지렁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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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지렁이 똥가루. <laughs> 자, 그래서, 어, 적심할 아이한테는 제가 별도로, 별도로 우리 쑥쑥이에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요거는 이제 지렁이 응가가루는 별도로 제가 첨, 추가해 줍니다.
음, 네, 네, 네,
자, 요렇게 하고 한 번만 예, 자리 잡게, 예, 통통통 해주시고 이제 자리가 어지간히 잡혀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면 맨 위에 소림마사를 하셔도 좋고 중립을 하셔도 좋은데 어차피 이 아이는 분갈이 할 예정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소림마사로, 네, 자, 이렇게 복토라고 합니다.
네, 소림마사, 네, 네,
이제 아래에 있는 상토나 기타, 어, 이런 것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날리지 않게 위에, 위에 이제 복토를 이렇게 해줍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보니까 쑥쑥이 저게 되게 좀, 예, 대표님이 개발하신 쑥 같은데요.
맞아요. 저희 매니아는 대부분 흙을 많이 쓰는데 처음에는 사서 쓰지만 이제 내가 다육이를 가장 잘 적합하게 하는 흙을 만들어서 쓰는데, 제가 잠시만요.
네, 네, 네. 음,
요 흙이 열 가지의 살균, 살충, 질석이 들어갔고, 그리고 제가 요 근간에, 에, 그 무름병 약을 조금 더 추가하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어, 계절에 따라서 제가 조금씩 추가해 드리는 그런 약 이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네, 네,
그거는 농약이기 때문에 저희가 판매할 수 없지만 흙에 조금씩 추가해 드려요.
네. 아, 네.
유명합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자, 분갈이 끝인데 제가, 어, 요 아이를, 음, 적심.
네. 적심.
예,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면, 자, 잠시 뺄게요.
네, 네,
어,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제 대표님도 <laughs> 다육이에 푹 빠지게 될 겁니다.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적심했던 아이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요 아이를 머릿수가 보면 두 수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오롯이 있고 이 아가야가 나오는데 이 아이는 제가 손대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요 아이를 따로따로 다 음, 적심을 합니다.
음, 아, 네.
<laughs> 제가 적심 대빵이라고 소문났어요.
예, 적심대빵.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머리를 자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제 그 농장에서는 주로 이렇게 합니다.
음, 예,
적심을 해서 자구가 나오면 어, 하나씩 하나씩 전부 떼서 그 아이를 분에 담아서 판매를 하는 게 농장에서 하는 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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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 아이를 뿌리를 내려서 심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아이가 지금 이렇게 따라오시면 요 아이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면 요걸 하나씩 하나씩 다 따서 분에 식재해서 뭐 천 원, 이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풍성한 군생은 사실 농장에서 쉽지 않아요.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요.
예, 음, 예,
돈으로 치면 꽤 괜찮은 <laughs> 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하나 잘랐죠? 자, 두 개 자릅니다. 어, 세 개, 네 개까지 오늘 자르고, 어, 언제까지 기다려요?
예,
제가, 음, 분갈이 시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지금 분은 십오 센티미터에 식재했고요.
예,
자, 분을 적당할 때 바꿔주는 게 자구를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
이 아이는 제가 잠시 여기다 보관할게요.
음, 예. 아, 저는 생각에 이- 지금 잘라가지고 다른 화분에다가 심는 줄 알았는데, 이 화분 안에다가 같이 심네요.
두 개. 예. 네. 이제 집에서는 이제 잠시만, 그, 그거는 집에서는 사실 만들어서 하는 게 원칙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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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뿌리가 조금 났을 때 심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제가, 어, 그냥 저는 이 아이가 이제 구독자님들 아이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잊어버릴까 봐서 그냥 그 분에 올려놓기도 합니다.
음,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잘랐는데 이제 어느 구독자님이 이렇게 흐트러졌다고 큰일 났다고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데, 구독자님들, 자, 이 적심에서 나오는 자구는 이 두, 삼 두, 사 두가 나옵니다.
음, 예, 어, 예, 네, 네, 네,
그런데 요렇게 이제 잎꽂이라고 합니다.
네,
요 하나의 아이가 생장점에서 나오면 이 두, 삼 두 이상이 나오면 우리가 말하는 로또가 될 확률이 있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결국은 잎꽂이를 통해서 로또를 만들지 이 적심을 통해서 군생을 만든다고 로또는 아니에요.
네, 네, 음, 아, 네,
그래서 실제로 제 잘못으로도 이렇게 되지만 일부러도 이렇게 합니다.
네, 아, 네,
왜? 로또를 만들기 위해서, 자연 군생이 잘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도 합니다.
네, 음,
네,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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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독자님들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간혹 어느 분이 어머 이거 왜 이렇게 다 해놨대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네, 음.
어, 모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맞, 맞아요. 모르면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은 제가 그 이 적심이라고 하는 거는 숙련되어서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일반 초보자들이 잘 하기 힘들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사장님 이제 대표님도 어휴, 안 맞아요. 해, 하시면 이제 다음에는 꼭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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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음, <laughs> 음, 제가 제 영상에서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자, 이렇게 해서, 어, 내 나이를 하나 둘, 어, 칼 잠시만요.
오늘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니까 <laughs> 잘 보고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요렇게 돌려보면 셋, 네 개를 다 적심을 했고요.
음, 예,
어, 제가 볼 때 요 아이도 하나 둘 셋 네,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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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아이는 더 좋겠죠. 그래서, 어, 오늘 날짜를 제가 써드릴 거예요. 이제 구매 날짜를 쓰셨는데 사실은 오늘이 이십오일, 음, 오월 이십오일 날 날짜를 써드려서 꽂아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이거 관리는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대부분 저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올려 놓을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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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근데 마르지 않은 상태로 올려놨다 물을 주면 무르게 십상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따로 바람이 잘 통하는 소코리에 놨다가 뿌리가 났을 때 비로소 이런 풀분이든 화분이든 에다 올려주시는 게 맞, 맞, 맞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의 제가 그 아이가 태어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자구가 나오거나 뿌리가 나오거나 그때 에, 화분에 심거나 밭에다 심어서 한 아이의 에, 그 다육이가 형, 에, 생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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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 상태는 말리는 게 우선이에요.
아, 예,
일 번 말린다, 이 번 뿌리가 났을 때 심는다, 삼 번은 그게 끝이다.
십니다. 아, 끝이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온슬로우를, 어, 이제 사장님, 어머 세상에, 이 얼마나 뿌듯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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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오늘부터 해가지고 다 도전을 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스승님이 너무 예, 훌륭하셔가지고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님들 한번 따라 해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